그 다음 18번. 요거 뭐 비슷한 느낌의 문제를 그 정신여고에서 했었어. 어찌됐든 요렇게 생긴 거에 대해서 집합 large x는 뭐 저렇대. 이 원소가 small x인데 그거는 small a-2b로 구성이 되어 있고 small a는 a의 원소고 small b는 b의 원소다. 그러니까 모든 원소의 합은 18이고 3개밖에 없어야 된대. 근데 이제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건 총 몇 개야? 1-2알파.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건 1-2, 아이씨, 왜 좀 큰데? 1-2알파, 그 다음에 1-2베타, 그 다음에 2-2알파, 2-2베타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지금 알파랑 베타 대소관계가 있어. 그럼 이제 우리가 그때도 그 정신여고과에서도 뭘 했냐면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, 겹쳐질 수 없는 값들을 체크를 했었지. 그러니까 1이라는 작은 값에서 2베타라는 가장 큰 값을 뺀 얘가 최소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가장 큰 2라는 값에서 가장 작은 알파라는 값을 두 번 뺀 얘가 최대가 되겠지? 그러니까 누구랑 누구랑 겹친다라는 거야 결국. 요 1-2알파와 2-2베타가 겹쳐져서 3개가 된다는 소리지? 그럼 따라서 1-2알파는 뭐라고 써주면 돼? 2-2베타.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다. 뭐 이 정도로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네. 그 다음 모든 원소의 합이 18이니까 중복되는 거 하나를 지우고 더해봅시다. 뭐 얘를 지우고 이렇게 세 개를 더해보자. 이렇게 세 개를 더해보면, 따라서 이렇게 세 개를 더해보면 4 마이너스 2배 2알파 이렇게 될 거고 얘가 18이 되겠지? 그럼 이제 얘가 18이 되면은 계산을 해보면 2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7이 되는 거구나. 따라서 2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7이 되는 거고, 그럼 그랬을 때 요 친구랑 아까 구해줬던 요 친구랑 연립을 해보면 지금 그냥 그 두 개 더하면은 베타가 소거가 되니까 따라서 알파가 지금 3알파가 마이너스 2분의 15니까 알파가 마이너스 2분의 5가 될 거고, 그럼 덩달아서 베타는 알파가 마이너스 2분의 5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다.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지금 알파 곱하기 베타 값 구하라 그랬으니까 5. 그러니까 뭐 생각보다 계산은 간단하지만 어찌됐든 이제 우리가 어려운 문제에서 이런 논리들을 배우지 않았다면 이렇게 쉬운 문제에서, 그러니까 이게 쉬워 보이진 않았을 거겠지. 아니면 반대로 이 문제를 먼저 해결을 해봤으면 아니야, 그래도 그거는 조금 어려웠을 것 같기는 해. 그래서 어찌됐든 뭐 정신여고 문제랑 여기서 아, 이렇게 중복되는 원소들을 이렇게 제거를 하는구나. 그리고 항상 가장 큰 원소와 가장 작은 원소는 구별을 해놓고 얘네는 중복이 될 수 없구나. 이제 이런 것만 기본적으로 개념을 잘 갖추고 있으면 될 것 같아.